안녕하십니까, 김천 대박 대박 자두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예, 오늘 요 남면밭에 요 풀약치로 왔습니다. 풀약치로 왔는데 풀약이 막 이것저것 많잖아요. 많은데 풀약 대해서 설명하고 요 알리온 플러스 요 100일 가는 100일 동안 그 기적을 부른다는 그 100일 가는 알리온 플러스 약을 치러 왔습니다. 예. 오늘이 5월 28일인데 알리온 플러스가 만약에 100일 간다면은 저는 요 추이자도 요 다 딸 때까지 풀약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예. 그래서 이거 지금 5월 28일이니까 6월 28일이 한 달이고 7월 28일이 두 달이고 8월 28일이 3개월이잖아요. 3개월 동안 풀만 안 나도 여기 수확할 때까지는 풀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예. 그래서 저도 이거 알리온 플러스 요거 100일 가는 거 한번 치보려고 왔습니다. 왔는데 치는 영상은 못 보여드리고 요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예. 제 영상을 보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예. 예, 풀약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예. 풀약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고요. 예. 제 혼자 촬영하다 보니까 풀약 치는 거 영상은 못 보여드리고 요 잠깐 설명하겠습니다. 예. 지금이 5월 28일입니다. 5월 28일. 5월 28일인데 100일 가는 그 풀약을 치려고 왔습니다. 100일 가는 거. 알리온 플러스. 예. 진짜 100일 동안 이거 한번 치고 100일 동안 아무 문제 없으면, 아무 풀 걱정 없으면 참 좋겠어요. 제가 이거 저도 농사 짓고 있지만은 풀 때문에 걱정이 너무 많습니다. 많고 또 이거 이제 풀도 신경 안 쓰고 농사 짓고 한 3개월 동안은 아무 풀 걱정 없이 농사 짓고 싶어요. 저도. 그래서 이거 좀 비쌉니다. 이게 알리온 플러스가 이거 단말용인데 이게 단말에 3만입니다. 3만원. 3만원인데 지금 요 통 지금 10단말 받아놨거든요. 10단말에 지금 요 3개 해가지고 3통 해가지고 약을 쳐보겠습니다. 약을 쳐야지. 이거 이제 치는 거는 보여주지 뭐하고 요 이제 잠깐 설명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알리온 플러스 처음 해보거든요. 처음 해보는데 진짜 100일 동안 풀이 안 나는지 저도 한번 이거 실험해보고 싶어요. 이제 약을 치고 후기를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. 예. 진짜 100일 동안 풀이 안 나면은 저는 이거 늦게 따는 추위가 있으면 추위, 예, 추위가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치고 이거 추위 수확할 때까지 풀약을 신경 안 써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요 약을 치고 요 치기 전에 풀 상태를 봅니다. 풀이 없네 없어요 지금.
풀이 조금밖에 없어요. 이번에 조금 있을 때 이거 약을 치려고 합니다. 예. 그래야지 풀약도 많이 안 들어가고, 풀이 지금 엄미 없거든요. 요 엄미 없습니다. 엄미 없기 때문에 이 약이 건사미가 있어가지고 뿌리까지 풀을 죽이고, 또 이게 알리온카는 이게 이제 코팅 비슷하게 해가지고 씨앗, 그 뿌리 풀의 씨앗을 이제 발화를 억제시킵니다. 억제시키고 뭐 한마디로 코팅이 한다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한 100일 동안 풀이 안 난다 합니다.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100일 동안 풀 안 난다 하는데, 하여튼 치보겠습니다. 이거 치보고 좋으면은 또 여러분한테 제가 이거 알리온 플러스 치보니까 진짜 한 3개월 동안 뭐 100일 동안 풀이 안 난다, 제가 말씀드릴게요. 예. 여기에 회사가 어느 회사 해놨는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요거 풀약을 치고, 풀약은 종류가 많아요. 예. 뭐 건사미도 있고, 글라신도 있고, 뭐 이거 뭐야 바스타도 있고, 뭐 종류가 많아요. 근데 자두에 등록된 거는 요 건사미가 등록되어 있어요. 건사미하고 바스타하고 여기 등록되어 있는데, 여기 알리온 여기에 건사미 성분이 있어요. 있어가지고 뿌리까지 풀어 죽이고, 나머지 이제 제가 코팅 비슷하게 해가지고 발화를 억제시킵니다. 그래가지고 한 100일 동안 풀이 안 납니다. 100일 동안 풀이 안 나는데, 저는 처음 해봅니다. 처음 해봐서, 그래 요거 이제 약을 치보고, 그 이제 진짜 100일 동안 풀이 안 나는지, 뭐 두 달 뒤에 또 풀이 나는지, 뭐 어떤지 영상을 한번 올리겠습니다. 예. 진짜 100일 동안 풀 안 났으면 좋겠어요. 저도. 진짜 100일 동안 풀약에 신경 안 쓰고, 3개월 동안 풀약에 신경 안 쓰고, 예, 농사 편안하게 짓고 싶어요. 풀 때문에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요. 예, 이게. 뭐 돌아서면 풀나고, 예, 풀약을 다 쳤습니다. 예, 다 쳤고요. 예. 열단말을 해가지고, 요거, 여기 한 통에 단말이거든요. 단말인데 열단말 해가지고, 이거 세 통 부어가지고, 약을 금방 다 쳤습니다. 다 쳤는데, 약이 모자랄까봐 막 불안불안 하면서 약을 꼼꼼히 다 쳤어요. 풀 없는데도 다 치고, 끝까지 다 쳤어요. 마지막까지 다 쳤는데, 요 남면밭인데, 여기가 600평이거든요. 600평인데, 일부러 풀이 의미 없을 때, 요 알리온 플러스를 쳤거든요. 왜냐하면 이게 비싸기 때문에 풀이 많으면 또 풀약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또 풀이 많으면 또 이 효과를 많이 못 볼 수도 있으니까, 요 풀이 의미 없을 때 요 약을 쳤습니다. 쳤고요.
이제 약의 이제 효과가 100일 동안 가는지 한번 지켜보고, 100일 가면은 여러분한테 또 후기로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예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. 저는 또 다른 밭에 가서 알썩게 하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